다윈의 종의 기원.
다윈의 어, 아니죠. Survival of fittest가 뭐니?
적자 생존.
어, 적자생존이죠. 가, 가장 알맞은 놈의 생존이니까 적자생존이지. 다윈의 적자생존은 보편적으로 수동태에서 주로 여겨지는데 어떻게 여겨져?
보편적. 간주.
간단한 단순한 현실로 여겨지죠. 어디의 게임에서?
삶의
삶의 게임에서 단순한 현실로 여겨지죠. 성공적인 플레이는 때때로 요구하는데 뭘 요구해? 어느 정도의 이기심을 요구하죠.
이기심.
그러나 어디에 걸쳐서?
동물의 이기심.
동물의 왕국에 걸쳐서 이기심은 단지 매우 작은 부분이죠.
작은
왜? 동물의 삶에.
동물 삶.
종종 동물은 도와주는데 도와주고 서로서로 도와주고 함께 일하죠. 뭘 위해? 더 커다란 good이 뭐죠? Good.
즉
어, 이익을 위해서죠. 그지? 네, 단어 cooperation 나왔죠. Cooperation이 핵심 단어겠죠? Cooperation 뭐죠? 협동이, 협력이 prevail.
유행한.
어, 유행은 유행하다 말고 뭘까? 협력이 prevail. 널리 퍼져 있는 거죠. 어디서? 모든 레벨에서. 어, 어디 모든 레벨에서?
동물.
동물의 왕국에 있는 모든 레벨에서 협동이 널리 퍼져 있는 거죠. Following은 다음에 나오는 이죠. 다음에 나오는 세 가지 예에서 네, 이 가주어, to야 진짜주어, ing. 그래서 이것은 뭐야? Inspiring.
영감.
영감을 주죠. 뭘, 뭐가 영감을 줘?
보,
어, 보는, 아는 게, 뭘 아는 게, 어떻게 동물들이 협동하는지를 아는 게, 뭐 하기 위해서?
동물 협동한 서로
서로 서로를 돕기 위해서 어떻게 협동하는지 아는, 아는 게 영감을, 영감을 준 거죠. 네, 마지막 문장, 네, 열고 확인하시고요. 그죠? 다시 다음에 나오는 세 가지에서 영감을 주는 것이다. 뭐 하는 게, 아는 게, 어떻게 동물이 협력하는지, 서로 서로를 돕기 위해. 뭐, 이런 거 안 나오겠지?
뭐 했는데.
이것도 했어?
네.
음, 네, 한번 해봅시다. 네, 해볼까요? 음.
아니, 찰스 다윈은 영국의
어, 찰스 다윈은 영국의 생물학자였지. 네, 뭐로 가장 잘 알려진? 뭐로 알려진? 그의 기여로 알려진. 뭐에 대한 기여?
과학, 진화, 네.
어, 과학인데 어떤 진화 과학의 기여로 알려진. 그의 유명한 책인 종의 기원에서 그런 사용했는데 용어를 사용했죠. 무슨 용어?
섭
적자생존 용어를 사용했죠. 그걸 의미하는데 뭘 의미해? 단지 개인, 개체가 근데 어떤 개체?
개인,
가장 알맞은 adaptation, 적응을 가진, 뭐에 대한 적응?
적응, 적, 변화하는 환경,
변화하는 환경에 대해서 가장 알맞은 적응을 가진 개체만이 생존할 거란 얘기죠.
살아남,
그것이 방식인데 어떤 방식이야?
정, 그 이어져, 진화.
어떻게 종이 계속 이어지거나 또는 진화하는 방식인 거죠. 어, 그렇죠. 네. 네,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어, 네, 해볼까요? 네, 그 다음 paragraph 가겠습니다. 음. 과거부터 지금까지 현재 완료지. 넌 과거부터 지금까지 observe 관찰한 적이 있니?
관
이게 observe가 지각 동사라서 목적어 다음에 ing 나와야 됩니다. 네, 뭐 하는 거 관찰한 적이 있니?
개미가 행진한
어, 어, 둥지로 개미 굴로 어, 들어갔다 나왔다 행진하는 걸 본 적이 있니?
행진
만약 그렇다면, 만약 봤다면 may, 이 may have 피피는 과거에 대한 약한 추측이지. 리마인드 상기시키다죠? 그것이 너에게 상기시켜줬을지 모르죠. 뭘 상기시켜줬을지 몰라?
고속
어, 고속도로를 상기시켜줬을지 모르죠. 꾸며주고 있죠? 어떤 고속도로?
차로 가득 찬
차로 가득 채워진 고속도로를 상기시킬지 모르는 거죠. 그러나 이런 비교는 뭐하지 않다? appropriate.
정,
적절하지 않다. 개미들은 결코 get into, 뭐야, 뭐에, 뭐에 들어가잖아? 트래픽 잼.
교통체증
교통체증에 들어가지 않죠. No matter how는 뭐뭐일지라도, 아무리 뭐일지라도, 아무리 빠르게 그들이 뭐할지라도, 어, 이동할지라도, 우리가, 그리고 아무리 많은 그들이 뭐할지라도, 차지할지라도, 뭘 차지할지라도, 도로, 길을 차지할지라도, 그럴, 그럴지라도 결코 교통체증에 빠지지 않는다는 얘기죠.
움직이고 도로
이것은 뭐 때문이냐면, 이것은 뭐 때문이냐면, 그들의 움직임이 뭐에 기초하기 때문이야?
협력
협력에 기초하기 때문이지. 근데 뭐 할 때, there are 다음에 주어가 뒤에가 있죠? 뭐 할 때, 뭐가 있을 때, 몇몇의 개미가 있을 때, 근데 어떤 개미? 네, 이동하고 있는, 뭐로 이동하고 있는?
건
하나의 방향으로 이동하고 있는, 네, 몇몇 개미가 있을 때, 네, 몇몇 다른 개미들은 뭐 할 가능성이 있어? 이동할 가능성이 있죠. 어떻게 이동해?
느리게 빠르게
느리게 이동할 가능성이 있고, 몇몇은 빠르게, 심지어 다른 것들은 심지어 더 빠르게 이동할 가능성이 있는 거죠. 여기 다 생각한 거, 중간에 생각된 거죠. 네, 뭐 하면서?
그들의
그들의 숫자가 증가되면서 그러나, 그러나 그들은 뭐 하는 거야? 서로 서로 의사소통하는 거죠.
소통
그래서 뭐 할, 그래서 뭐 할 수, 뭐 하게 돼? 그들은 이동하게 되는데 어떻게 이동하게 되는 거야?
같은 속도
같은 속도로 이동하기 위해서 서로 서로 의사소통하는 거죠. 이 느려진 스피드가, 이런, 이런, 이런 느려진 스피드가, 어, 어, 이게 동사 뭐니? 다시, 다시. 아, 이렇게 되구나. 더 빨리 형, 이게 주어로 봐야 되겠네, 이 동사고, 그지? 네, 그러니까 이 느린 것들은 이렇게 되겠네. 이 느린 것들은 뭐 하는 거야? Speed up. 속도를 내는 거죠.
속도를
반면에 빠르거나 너무나 빠른 것들은 뭐 하게, 뭐 하는 거야? 속도를 낮추는 거죠.
속도를
그지? 네. 그 다음에. 아, 네, 빨간 거 왜 빨간 건지 알겠죠? 네, 문법 모르겠으면 질문하십시오. 네, 보자.
정확한
어, 때가 있다. when이 관계부사로 앞에 있는 타임 꾸며주고 있죠? 어떤 때가 있어?
개미,
개미들 꾸며주고 있지? 네. 꾸며주고 있고, 얘가 주어고 얘가 동사죠.
네,
다시. 때가 있죠. 어떤 때?
개, 어,
음식을 위해서 둥지를 떠나고 있는 개미들이 만날 때가 있지. 뭘 만날 때가 있어? other 다음에 복수. 근데 어떤 걸 만나? 다른 개미들 만날 때가 있죠. 근데 어떤 개미들?
들어,
돌아오는 개미들이죠. 음식을 가지고. 어디에? 그들의 등에.
그들의 등,
이것이 일어날 때 이런 inbound ant들이, inbound ant 뭐죠?
들어,
어, 들어오는 네, 개미들이 삽입, 네, 꾸며주고 있지? 뭐하고 있는? 개미들이 어떤 개미들이야? 짐을 나르고 있는 개미들이 항상 가지는데 뭘 가져?
짐을,
그 길에 대한 어, 라이트는 명사로 쓰였지.
오른,
뭘 갖는 거야? 권리를 갖는 거죠.
어,
바깥으로 향하는 개미들은 뭐 하게 돼? 어, turn 도는 거죠.
기,
근데 뭐 하기 위해서 도는 거야?
길을,
길에서 뭐 하기 위해서? get out of 뭐 하기 위해서?
나,
어, 비켜주기 위해서 도는 거죠. 그지? Turn to가 되다하고 해석하면 되는데 아무튼 이렇게 이렇게. 반면에 안으로 들어오는 개미들은 계속해서 어, 계속하는 거지. 어디로?
집,
어, 직선으로 계속하는 거죠. 그죠? 네, 밖으로 나가는 애들이 좀 비켜준다는 얘기인 것 같고요. 이런 arrangement, 이런 arrangement, 어, 이런 배열은, 이런, 이런 정렬은, 이런, 이런, 이런 정리는 이 합리적인 일리 있죠.
회율,
타당하죠. 왜냐하면, 네, 이 가주어, for 의미상의 주어, to 진짜 주어. 왜냐하면 더 어렵기 때문이죠. 뭐가 어려워?
들어오는 방향,
들어오는 개미들이 방향을 바꾸는 게 어렵기 때문이지. 뭐 때문에? 그들의 무거운 어, 짐 때문에.
기,
맞죠? 분사구문이죠. 뭐 하면서?
그,
이런 룰과 이 룰 따라가면서 또 평행구조, 또 뭐 하면서? 그들의 방식으로, 이런 방식으로 협동하면서 개미들은 향상시키는데 뭘 향상시켜?
협동, 형상,
교통의 흐름을 향상시키죠.
교통,
그리고 만드는데 뭘 만드는 거야?
음식,
음식의 배달을 만드는 거죠. 어디까지?
둥지,
가장 가까운 둥지까지 음식 배달을 어떻게 만들? 아, make는 목적어 다음에 보어로 뭐가 나와야 돼?
동사,
보어로, 보어로 동사원형이 나오기도 하지만 여기는 뭐가 나와야 돼? 형용사가 나왔죠. 그죠? 네, efficiently 나오면 틀린 거야. 다시 make 다음에 목적어. 다시 네, 중요한 문제니까 다시 한번 볼게. 이 룰들을 따라가면서 그리고 이런 방식으로 협력하면서 개미들은 교통 흐름을 향상시키고 그리고 음식 배달, 가장 가까운 곳으로의 음식 배달을 더 효과적으로 만드는 거죠. 그죠? 네. 어, 해봅시다.
물고기들은 또한
네, 물고기들은 또한 협력하죠.
모두가 알듯이
뭐처럼? 어, every는 무슨 식으로 한다? 단수 취급하죠. 모든 사람이 아는 것처럼 큰 물고기는 종종 먹는데 뭘 먹어?
작은
작은 물고기를 먹죠. 그러나 때때로 작은 물고기는 도와주는데 뭘 도와줘? 큰 물고기를 도와주죠.
큰 물
그래서 큰 물고기가 먹지 않는데 뭘 먹지 않는 거야?
먹지 않 작은
작은 먹, 물고기를 먹지 않는 거죠. 이 작은 물고기는 삽입 양쪽 씹혀 지켰고요. 얘가 동사죠. 그리고 fish는 여기서 복수로 쓰인 거야. 단복수형이 똑같아요. 그래서 S 안 붙었지. 그래서 이건 뭐 나오지 않겠지만 참고하시고요. 그냥 꾸며주는 거죠. 작은 물고기들, 어떤 물고기들?
과학자들
과학자들이 언급하는데 뭐라고 언급하는?
청소
어, 클리너라고 청소부라고 언급하는 이 작은 물고기들은 수영에 들어가죠. 어디로? 큰 물고기, 더 큰 물고기의 입으로 수영에 들어가죠.
입안
그리고 which가 앞에서 뭘 꾸며준 거니? Fish 꾸며주지. 그지? Fish가 복수라고 했지. 그러니까 are로 받았지.
네.
근데 그것이 뭐라고 언급되어져? 네, client.
손 손님 네.
손님이라고 언급되어진 거죠. 그럼 클리너들이 먹는데 뭘 먹어?
기생
기생충, 이 클라이언트의 입에 있는 기생충을 먹는 거죠. 그럼 뭐 이후에? 클리너들이 그들의 일을 한 이후에 이 클라이언트를 let 사역동사 다음에 목적어 다음에 동사 원형 만들죠. 그들이 뭐하게 만들어?
가게
가게 만들죠. 근데 뭐 대신에?
그들 삼키는
그들을 삼키는 대신에. 그러면 이 청소부들은 음식을 얻게 되고 그리고 클라이언트는 뭘 얻게 되는 거야? 더 건강한 입을 얻게 되는 거죠.
건강한 입
그죠? 네. 그 다음에 네. 때때로 이 cleaner fish가 씹죠. 뭘, 뭘, 뭘 씹어?
벽,
어, on the wall. 어디서?
아,
벽에서, 뭐의 벽에서?
<clears throat>
클라이언트의 물고기 입 안에 있는 벽에서 씹는 거지. 그죠? 뭐에도 불구하고 이것이 아마 야기함에도 불구하고 고통을 야기함에도 불구하고 큰 물고기는 여전히 먹지 않죠.
이게 고통, 큰 물고기 먹지 않는다.
작은 물, 작은 물고기를 먹지 않는 거죠. 뭐 때문에? 두 가지 이유 때문에.
두 가지.
물고기들 복수라고 해서 ones야. one 나오면 안 되고. 첫째, 이 클리너들은 too to 용법이죠. Too to가 뭐니?
너무 뭐뭐
너무 해서 못 말 수 없지. 네, 이 클리너들이 너무나 뭐해서 작아서 뭐 할 수 없어.
작아,
그들의 배고픔을 만족시킬 수 없는 거죠.
만족시키기,
그러니까 뭐 같지 않은 거지? 둘째로, 이 가주어죠. 힘들죠. 뭐 하는 게 힘들어?
찾기,
어, 좋은 클리너들 찾기가 힘든 거겠죠. Once가 접속했으면 일단 뭐뭐 하면이지? 뭐 하면?
클리너,
클리너들과 클라이언트들이 이런 신뢰를 만들면 클라이언트들은 원하는데 뭘 원해?
협력하기.
협력하기 원하는 거죠. 클리너들과. 그죠? 그리고 유, 유지하기, 그들을 어디에 가, 갖길 원해? 주위로 갖길 원하는 거죠. 어, 왜 이렇게 많니? 어이씨, 왜 이렇게 길어? 네, 그 다음에, 그 다음 봅시다.
안락한
이게 무슨, 뭐야? 알락딱새? 알락딱새 뭐야? 알락딱새는, 알락딱새는 작은 새죠.
작은 새
꾸며주고 있고, 새가 복수니까 S부터 안 되고, 근데 어떤 새야?
협력 위험한 상황에서 보식 안락한
협력하는 새죠. 위험한 상황에서. 뭐 했을 때? 포식자가 들어가는데, 알락딱새 지역으로 들어갔을 때, 이 알락딱새가 만드는데 뭘 만드는 거야?
커다란
커다란 소리를 만드는 거죠. 도움을 위해.
다른
다른 알락딱새가 듣죠. 이 울음을 듣죠. 그리고 또 그들은 어, 돕기 위해서 오는 거죠.
도끼
네, 뭐 하면서?
더
더욱더 많은 새들이 참여하면서, 그룹에 참여하면서 포식자는 어떻게 되는 거야? Frightened. 어, 두렵게 되는 거죠. 그리고 runs away.
도망
도망가게 되는 거죠. 가주어 중요하지. 뭐가 중요해? 너 주목하고 아는 게 중요하죠. 알락딱새가 뭐 하는 거라는 게 중요해. Go to the aid. 뭐죠? Aid 뭐니?
원조.
도움이죠. 원조. 다른 새에 대한 도움으로 가는 것을 아는 건 중요한 거죠. 어디에서? 위험에서. 단지 뭐 한다면? 그 새가 도왔다면.
도 다
다른 새들을 과거에. 다시. 다시. 현재 완료 일단 썼고요. other 다음에 복수 나와야 되고. 다시 볼게. 중요하다. 아는 게 중요하다. 이 알락딱새가 네, 도와주러 가는 걸 아는 게 중요하죠. 다른 새들을. 위험에 있는. 뭐 한다면? 그 새가 그 다른 새들을 도왔었더라면 과거에. 네, 다음에 이것은 그들은 뭐 하지 않아?
그들은 답
어, 답하진 않죠. 부르, 그 새의 울음에는 답하지 않죠. 근데 어떤 새들?
거절
거절했던 새들, 뭐 할 걸? 다른 새들을 전에 도와줄 걸 거절했던 새의 울음에는 네, 답하지 않는 거죠.
도와주러
네. 그 다음에, 아, 그 다음에 요거 맞니? 잠깐만.
네.
음, 이거 맞지? 네. 네, 다음에 그다음 봅시다. 네.
협력.
협력은 과정이죠. 근데 어떤 과정이야?
단세포 생물에서부터 시작.
어, 시작하는 과정이죠. 첫 번째 단세포, 단세포의 생명체로부터 시작하는 과정이죠. 이게 명사 다음에 이디가 붙으면 형용사거든요.
네.
그렇죠? 네.
살아있는
아, 이게, 이게 사는데, 살아있는 것, 이게 주, 주어네. 살아있는 것들, 삽입, 뭐로부터? 어, 그들의 시작으로부터.
그들의 시
그치? 얼마 이상?
삼십
삼십억 년 이상 동안 살아의 그 시작으로부터 살아있는 것들은, 네. 뭐 한 거야? 지구를, 행성을 take over.
점령.
어, 점령하고 차지했죠. 뭐 함으로써?
배움.
배움으로써. 뭐 하는 걸 배움으로써?
협력.
협력하는 걸 배움으로써. 우리 인간도 협력하죠. 어디서? 많은 방식에서 협력하죠.
네.
뭐로부터?
줄서.
어, 버스 정류장에서 줄을 서는 거로부터. 이때 to는 전치사라서 뒤에 ing 붙었죠. 근데 뭐 하는 것까지?
공유한.
지식을 공유하는 것까지. 어디서?
웹사이트.
웹사이트에서. 때때로 그러나 인간의 협력은 뭐 할 수 있어?
깨지시.
깨질 수 있죠. 근데 뭐 하기 위해?
뭐지?
어, foster하기 위해. Foster? Foster 뭐니?
육성.
육성하고 양육하기 위해, 커, 키우기 위해 뭐를? 협력하는 협력적인 성공을, 인간 사회에서 협력하는 성공을 양, 양육하고 키우기 위해서 우리는 뭐 해야 돼? 아마도 네, 자연을 바라봐야 되죠.
자연.
뭘 위해?
영감.
영감을 위해 아마 자연을 바라봐야 되는 거지. 그죠?
어, 끝났네? 그치?
네.
네.